오거돈 시장과 같이 일했던 기간은 사 개월이 채 되지 않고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,
실질적으로 성과를 냈던 기간들은 오거돈 시장 사퇴 이후에 제가 실질적인 경제의 컨트롤 타워를 맡으면서 성과를 냈던 부분입니다.
음, 음. 경제부시장으로 영입된 것은 오거돈 시장 때죠?
어, 맞습니다.
예.
다만 그 영입이라고 하는 게 어, 아시는 것처럼 유재수 전 경제부시장이 구속이 되고 공석 상태에 있는 상황에서 부산시에서 기획재정부에 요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이제는 이런 친문이라든지 정파적 이익을 떠나서 부산 출신으로 부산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관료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.
네. 음. 음.
아마 시장이 안 계시는 상황에서 가장 타격을 입는 부분이 사실상 국비 확보와 관련되는 부분일 겁니다.
음. 음.
마지막 국비 확보 상황에서는 이 자치단체장들이 음. 뛰게 되는 상황인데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예산을 해본 경험이 있고 또 다양하게 네트워크가 있는 분을 추천을 받아서 제가 음.
예. 음.
부산에 내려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 오거돈 시장 때 부시장으로 갔지만, 어, 한 사 개월 같이 일하고 오거돈이 저 사퇴했고, 그 후 십 개월 가까이, 예,
네. 네, 그렇습니다. 경제 컨트롤 타워를 했고요.
경, 경제 컨트롤타워 역할을 했다.
제가 오거돈 시장과는 개인적인 인연이 전혀 없었습니다.
전혀 없어요.
부산에 내려오기 전까지 오거돈 시장을 공식 석상에서 딱 한 번 봤습니다.
음, 음. 그, 그 사람 성추행, 그, 그것도 그럼 모르셨겠네요.
전혀 몰랐고요.
음.
제가 사퇴를 하겠다고 발표하는 날 아침에 불러서 회의하러 들어갔더니 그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.
음. 예. 음.
왜냐하면 뭐 저뿐만 아니라 부산 시민 또 시청 공무원들이 다 같이 충격을 받으셨을 거고요.
예.
인간적으로 제가 여섯 살짜리 딸을 키우는 아빠입니다.
음.
인간적으로 굉장히 실망을 했고요. 네.
예, 알겠습니다.
음.